안녕하세요. 오늘은 허준이, 유승준, 그리고 선천적 복수국적자는 서로 어떻게 다른지 비교해 보겠습니다. 최근 미국 프린스턴 대학 허준이 교수가 수학계 노벨상은 필즈상을 수상하자 한국의 주요 신문들이 이를 대서특필하고 자랑스러운 한국인이라며 허준이 교수를 영웅시하였습니다. 일부 언론에서는 허준이 교수의 병역 문제를 거론하며 유승준과 비교하는 기사를 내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정작 병역 문제와는 무관한 재외 선천적 복수국적자들을 향한 삐뚤어진 잣대에 대해서는 아무도 관심이 없습니다. 허준이 교수와 유승준 그리고 재미 선천적 복수국적자는 모두 한국계 미국인입니다. 다른 점은 허준이 교수는 미국에서 출생하였지만 한국에서 성장하였고, 유승준은 한국에서 출생하고 이민을 와서 미국 시민권을 받고, 재미 선천적 복수국적자는 미국에서 출생하여 미국에서 거주한다는 점입니다. 허준이 교수는 부모가 미국 유학 중 출생했지만 한국에서 대학까지 다녔고, 유승준은 중학교 때 부모를 따라 미국으로 이민을 오면서 영주권을 받았습니다. 허준이 교수는 만 십팔 세 전에 한국 국적을 이탈하여 병역을 피했고, 유승준은 미국 시민권자가 되면서 한국 국적이 자동 상실되어 병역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반면에 재미 선천적 복수 국적자는 미국에서 태어나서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유승준처럼 한국 국적이 자동 상실도 되지 않고 허준이 교수처럼 국적 이탈을 쉽게 할 수도 없습니다. 아직도 국적 이탈의 의무가 있다는 사실조차 모르는 한인 이 세가 대부분입니다. 허준이 교수와 유승준은 각각 다른 과정을 통해 미국 국적을 선택하여 병역 의무를 지지 않아도 되었지만 현재 처한 상황은 극과 극입니다. 허준이 교수는 필즈상 수상 후 금의 환영하였으나 유승준은 헌법 위에 있다는 국민정서법 위반으로 이십 년간 입국 금지를 당하고 있습니다.
재미 선천적 복수국적자는 국적이탈 의무를 알지 못했거나 알았어도 한국 여권 사용 의무 또는 징집에 대한 우려로 아무런 죄 없이 유승준처럼 사실상의 입국 금지를 당하고 있습니다. 만약 허준이 교수가 지금 국적 이탈을 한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현행법상 그는 국적 이탈을 할 수 없습니다. 그동안 유명인과 사회 지도층 자녀의 병역 기피 문제로 인하여 수차례 관계 법령이 개정되면서 국적 이탈이 점점 어려워졌습니다. 현행법에 의하면 비록 미국에서 출생했다 하더라도 자녀 출생 전후로 부 또는 모가 시민권 또는 영주권을 신청 또는 획득하였거나 국적 이탈 신고 전 십칠 년 동안 미국에 거주하지 않았으면 영주할 의사 없이 해외에서 출생한 자녀로 간주되어 국적 이탈이 불가능합니다. 이는 국적 이탈 대상을 해외 이민자 가정에서 출생한 자로 제한하고자 하는 취지로서 바람직한 방향입니다. 허준이 교수가 만약 현행법의 적용을 받았다면 필즈상 수상은 불가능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국제결혼이나 이민가정에서 태어난 선천적 복수 국적자들입니다. 미국의 생활 기반을 둔 한인 이 세들은 대부분 한국에서 경제활동을 할 의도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도 이천오 년 소위 홍준표법이 통과되면서 한국에 출생신고도 되어 있지 않는 선천적 복수 국적자 남성들도 만 십팔 세가 되는 해 삼월 삼십일까지 국적이탈을 하지 않으면 병역을 마치지 않는 한 만 삼십칠 세까지 한국 국적 이탈이 불가능해졌습니다. 이는 그런 법이 있는지도 모르고 사는 이들에게 잠재적 병역 기피자라는 꼬리표를 달고 함께 한국 입국 금지령을 내린 것과 다름없습니다. 이 조항은 이천이십 년 헌법재판소의 헌법 불합치 결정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대체 입법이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국회 개정안은 까다로운 허가 요건으로 인하여 한인 이 세의 미정계 및 공직 진출의 걸림돌의 제거가 아닌 유지 결과를 낳을 것으로 보여 우려스럽습니다. 만약 허준이 교수가 최근에 국적 이탈을 하였다면 현행법상 재외동포 비자 에프 포를 사십일 세까지 받을 수 없어 한국 취업 및 장기 체류에 제약을 받게 됩니다. 몇 년 전에는 반유승준 정서에 편승하여 재외동포 비자 발급을 사십오 세까지 제한하는 법안이 상정되기도 하였습니다. 이처럼 특정인에 대한 반감과 실효성 없는 땜빵식 개정으로 인하여 국제법은 누더기가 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는 형평에 반할 뿐만 아니라 인권 침해적이며 글로벌 인재 등용을 저해하는 일로서 누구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이 조 이 항은 국가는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재외동포를 보호할 의무를 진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국민 감정보다는 객관성과 타당성에 기반한 국제법과 재외동포법의 개정이 절실히 요구됩니다. 더 늦기 전에 여러분 감사합니다. 승리하세요.